후에 출발합니다. 경주리 1000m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과 3번, 2번도 따라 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4번이 가세합니다. 선두는 3번 명인황제가 잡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10번 생각대로 12번 개과천선이 안쪽 3번 명인황제와 4번 티로스와 같이 선두싸움을 펼칩니다. 3번, 4번, 10번, 12번 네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1번 육탄황제, 2번 열매, 바깥쪽으로 5번 오라군주가 가세합니다. 안쪽 3번 명인황제와 10번 생각대로가 선두 이끌고 있고 4번 티로스, 12번 개과천선은 3, 4, 2, 3, 1번, 2번, 5번이 4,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뒤쪽 7번, 8번 중으로 후밑쪽에서 11번, 9번, 6번 따라붙습니다. 3번 명인황제, 10번 생각대로 앞서면서 서서히 4코너선이 나기 시작하고 4번, 12번, 5번이 3, 4, 2, 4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이제 결승하는 직선주로입니다. 3번 명인황제 바깥쪽에 10번 생각대로 싸움, 그러나 안쪽으로 4번 티로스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한복판을 뚫고 나오는 4번 티로스의 역주도 돋보이기 시작하고 뒤쪽에서는 5번 오라건주, 12번 개과천선도 거리 좁힙니다. 3번, 4번, 10번 싸움에 5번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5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안쪽 4번 티로스가 선두 이끕니다. 10번 생각대로는 2를 밀렸고 외곽 쪽 7번 광화의 부수 역주 돋보이면서 바깥쪽으로 7번 치고 나오고 있고 1번 육탄황제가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선두는 4번 티로스가 잡고 있습니다. 1번과 7번 두 마리의 이접전 치열합니다. 4번, 1번, 7번, 4번, 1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4번 티로스의 역주.